안녕하세요. 남주희 실용음악학원입니다. 지난 이월 십칠일 금요일에 버클리 음대 온라인 오디션이 진행되었습니다. 저희 남주희 실용음악학원에서는 이번에 총 여섯 명의 학생이 오디션에 응시했으며 악기는 피아노, 기타, 대금이 있었습니다. 남주희 실용음악학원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도 총 일곱 명의 학원 수강생이 버클리 음대에 합격했으며 지금까지 무려 백이십오 명의 버클리 합격생을 배출했습니다. 학부모님들 사이에서는 버클리는 역시 남주희다 라고 평이 자자한데요. 코로나로 인해 버클리 오디션이 온라인으로 대체되면서 학원 학생들은 평소에 자신이 연습하던 공간에서 오디션을 볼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저희 남주희 실용음악학원에서는 학생들이 오디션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철저한 준비를 마쳤는데요. 먼저 캠이 달린 줌이 가능한 사양 좋은 컴퓨터, 와이파이가 아닌 원활한 인터넷 환경, 컨덴서 마이크, 그리고 오디오 인터페이스 등을 준비했습니다. 또 각 층마다 학생들이 오디션 응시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방을 세팅하고 오디션 당일 다른 수업이나 학생들의 연습을 제한해 최고의 응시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이제 버클리 오디션에 갓 마친 학생들의 소감을 들어볼까요?
입시곡은 평소대로 쳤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솔직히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아쉬움은 많지만 틀리지 않았다는 점에서 만족합니다. 그분들이 근데 되게 호응을 좋게 막 깜짝 막 이러면서 <laughs> 이러, 이러시고 막 어? 막 이렇게 막, 막 몸 타시고 그러고 타시고 막 되게 약간 이렇게 막 몸도 막 흔드시고 하셔가지고 연주하면서 되게 신났어요.
연주요? 연주는 늘 정신이 없죠. 연주는 할 때마다 <laughs> 정신이 없지만 그래도 이제 온라인이니까 조금 더 그동안 연습했던 공간에서 연습을 해서 어, 큰 실수 없이 했던 것 같아요. 오디션 내에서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악기가 특이하니까 악기에 대한 설명 조금 했고, 그다음에 고등학생인지 대학생인지, 그리고 대학교를 나왔다면 어, 음악을 연주한 경험이나 무대 경험, 아니면 앙상블 클래스를 경험해 본 적이 있느냐 이런 거 묻고요. 그 뒤로는 바로 그냥 연주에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인터뷰는 정말 진짜 그럴 줄 몰랐는데 정말 그 Admission sheet에 나와 있는 그대로 나왔어요.
음.
진짜.
어,
만족은 못할 것 같아요.
만족.
조금 실수도 있었고 생각보다 준비한 거에 비해서 다 못 보여준 게 아쉽기 때문에 만, 만족은 못하는데 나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준비를 그 F 블루스랑 그 보사노바 위주로 <laughs> 많이 했는데 시험 때 갑자기 그 펑크 블루스를 <laughs> 시켜가지고 제가 연습을 많이 안 했는데 또 하니까 잘 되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그래서 잘 재밌게 들었다 뭐 이렇게 해주셨고 인터뷰 때 그 학원에서 준비한 대로 나왔어요.
음,
내일부터 못 돌아야죠. <laughs> 술 마시고 그 다음에 한 이 주 동안 그냥 머리 싹 비우고 놀고 그 다음에 이제 돌아와서 다시 이제 가기 전에 연습 좀 해야죠.
아마 제가 칠 수 있는 제일 최고로 친 것 같아요. 원래 거기 버클리 사이트에 그 대표적인 질문이 다섯 개인가 일곱 개가 있는데 저 그거 시킬 줄 알았거든요.
음,
근데 초반에 일단 그냥 진짜 처음 한 번도 본 그냥 그런 질문 시켜가지고 약간 당황했는데 계속 그렇게만 질문해가지고 그래도 나중엔 적응돼서 잘 대답했는데 그래도 약간 당황.
음,
팔십 퍼센트 정도 만족했습니다. 초견은 거기서 제공한 초견 악보를 보고 제 기억엔 G키였던 것 같은데 G키 악보 멜로디 하나 치고 그다음에 코드 초견을 시켰는데 하나는 삼바로 해보라고 했고 하나는 스윙 느낌으로 해보라고 해서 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즉흥 연주는 너가 하고 싶은 거 해봐라 그래가지고 F 블루스 했습니다.
음,
그 뒷부분이 빠른 부분이어서 음이 좀 빠진 게 있었는데, 네, 막 치명적인 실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어, 뭐 간단하게 뭐 얼마 정도 음악 했는지, 그다음에 뭐 어떤 장르 좋아하는지, 뭐 어디 출신인지 뭐 이런 거 하고, 그다음에 그 버클리 홈페이지에 있는 공식 질문 두 개 받았어요.
음,
왜 버클리에 오고 싶은지랑 커리어 골이 무엇인지.
음, 음,
어, 제가 사실 이게 입시랑 입시용 음악이랑 진짜 음악을 하는 거는 약간 그 입시 음악은 제한이 있지 않나.
음,
그래서 제가 저는 즉흥 연주를 되게 잘 해보고 싶은데 입시 때 약간 입시곡 연습하느라 시간을 많이 뺏겨서 못한 게 아쉬웠는데 내일부터 즉흥 연주를 좀 배워보면 좋지 않을까.
음. 어, 다른 친구들은 다 놀겠다 그랬는데, 민규 학생은,
네. 저는 이미 많이 놀다가 왔기 때문에.
오케이.